강인한 인간인 나는 추위 따위와 맞설 수 있기 때문에 잠바 따위는 버리고 간다. 잠시만요. 되게 빵빵한데? 초점? 아저씨 초점 좀. 겁나 빵빵한데? 과식하셨나 보네. 완전 빵빵해요, 준등기. 아, 전날 과식을 했나? 지민님이 보내주신 준등기. 틴틴틴틴 틴틴틴틴. 아, 귀여워. 아, 이게 다이소 택봉이구나. 완전 완전 대빵 커서 대빵 귀엽다. 제가 이거를 주문했거든요. 제가 알고 있는 도무송 사이즈가 아닌데. 살리고 싶어. 아씨. 귀엽다. 영수증. 제가 틱톡 그 김스치면 인형 님께서 제작하신 도무송의 양도를 받았는데 생각보다 사이즈가 굉장히 크네요.
어, 아, 이거 너무 귀여워. 덤인데 받을래? 어, 이거 너무 귀여워. 얘는 진짜 하고 싶어. <laughs> 짜증나. 아, 너무 예뻐서 살리고 싶었는데. 오트밀. 사이즈가 되게 되게 커요. 내가 알고 있던 도무송 사이즈가 아닌 느낌? 맞나? 똑같은 건가? 나 도무송 어디다 넣어놨지? 이게 제가 평소에 알던 도무송 사이즈인데 비슷한데 얘는 음, 비슷한데 얘는 되게 커요. 게다가 얘는 칼선이 들어있는 건데 얘는 칼선이 들어있지 않아서 완전 대빵 커서 완전 좋습니다. 등 대빵 커서 대빵 귀엽다는. 대빵 커서 대빵 귀엽다는. 따라 따라. 참치 없어, 참치? 참치는 없어. 아쉽네. 햄버거. 찰떡 아이스네.
이제 저 아이스크림을 열면
안 들어가.
시려워 미치겠지만. 오, 쾌감 쩌는데.
응.
오, 쾌감 쩌는데. 어.
뭔가 덤이 들어있을까?
덤이 느껴지진 않는 기대감.
아니지, 근데 박스에 같이 포장했을 수도 있잖아.
손이 얼어가지고 이게 안 잡혀.
떨어뜨리면.
괜찮아.
너 고기 떨어뜨릴 거야?
아니? <laughs> 아니.
와, 너 화질 장난 아니다.
괜찮다는 거지.
폰 화질. 지금 내 폰 화질 겁나 더러운데.
야, 십삼이야. <laughs>
이거 봐봐, 완전 차이나. 이거 봐봐. 이거 보잖아? 차이 화질 봐. 오. 밝기부터 차이가 나. 이거 봐봐. 너는 살짝 실사인데 나는 살짝 어떤 느낌이냐면 준등기깡.
오. 반색이거든?
어, 이거 살짝 투명색 같다. 이렇게 보니까 뭔가 여기 투명 화면 같고.
<laughs> 뭔가, 뭔가, 뭔가 느낌 있어.
뭔지 알지?
아!
정국이. 나 이거 왜 찍고 있잖아, 내 폰으로.
몰라.
화질.
화질이 미쳤다고 내 폰이 갑자기 들기 시작했어.
어, 저도 왜 찍었는지 모르겠지만. 없는데?
내 구출해서 하자를 봐야 돼.
없는데?
생각보다 그렇게 심하지 않아.
근데 이만 원짜리를 삼천 원에 샀다 했잖아.
응.
괜찮은 거 아니야?
괜찮은 것 같지? 핸드폰 하자 많이 있는 것 같긴 해. 여기 이거 울퉁불퉁한 거.
그건 괜찮은 거 아니야? 하자 없는데?
야, 너 핸드폰 후레쉬 좀 줘.
아, 여기.
아, 여기 히스 있구나.
어디? 디스?
여기,
너 어차피 드보로 할 거잖아.
여기랑.
응.
너무 귀엽게 포장해주신 거 아니야? 하트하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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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트하트. 하트, 하트.
슬리브까지 주셨어.